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오늘은 분갈이를 할 건데요. 이 달맞이 같은 경우에는 이 화분이 뭐가 심어졌을까요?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별로 생각이 안 나는데 이게 뭐 심어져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생각이 안 나네요. 이것도 작년 삼월 달에 다수화에 가서 샀었는데요. 어, 이 아이는 여기에다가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다섯 개 심으려고 여기에다 사왔는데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다섯 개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다 달맞이 뭐 세 개를 이렇게 심어줘도 참 예쁜데 어, 이 화분이 있으니까 달맞이를 그냥 여기에다 심어주려고 합니다. 타이니 버거인데요. 타이니 버거는 이렇게 두 포트가 합해진 거랍니다. 이렇게 두 포트가 합해진 건데요. 이 아이는 어, 여기에 삼 두였는데 이 아이가 하나 딱 부러졌네요. 항상 제가 소개해 드릴 때 이제 군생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하다 보면 여기에 아마 잎꽂이가 떨어져서 이렇게 삼 두로 보일 수도 있고 얘는 여기에서 떨어졌어요. 약한 애들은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이 안에서 이제 뭐 자구가 나와서 아직 완전히 목질화가 안 떼져 있는 상태라서 이렇게 털다 보면은 조금은 한 거, 깨끗하게 흙을 털었어요. 왜냐면은 흙이 어, 펄라이트가 많이 없고 이렇게 무거운 흙이더라고요. 밖에서 가져와서 밖에서 비를 한번 맞았는데 묵직했거든요. 흙이 이렇게 그런 흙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깨끗이 털어줬답니다. 여기 안에 뭉쳐 있는 거 다 털어주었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하나가 또 분리가 됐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보면은 어, 자구가 나와서 아직은 목질화가 안 돼서 연해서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그냥 옆에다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보면은 이렇게 뿌리가 다 나와 있는 상태이니까는요. 이 아이는 오두예요. 오두인데 이 아이들도 이렇게 다 약하잖아요. 그래서 하다 보면 또 다 분리가 되더라고요. 저는 하다 보면은 거의 분리가 많이 됐다고 보거든요. 이렇게 깨끗하게 흙이 그렇게 막 묵직한 그런 흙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자구도 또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뿌리를 화분은 여기 어, 라꾸 화분에 심어 줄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또 부러졌네요. 어, 여기다 이렇게 맞춰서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이렇게 보면 그냥 한몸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것 같지요. 이렇게 해서 맞춰서 심으면 될 것 같아요. 한몸 군생처럼 두 개를 합해서. 그렇지만 이렇게 떨어지면은 아무래도 심는 거는 조금 불편하지요.
이 아이는 떨어짐으로써 조금 더 낫네요. 이렇게 딱 맞춰서 이 아이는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딱 심어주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더 포인트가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되어져 있답니다. 예쁘죠? 어, 이 화분이, 화분도 같이 조금 얼룩덜룩해서 아직은 색감이 이렇게 처음에 가져올 때는 보랏빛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물을 먹고 빵빵해지면서 물이 빠져서 그렇지 또 달궈지면 어떨지 모르겠어요. 지금 요 안쪽에 보면은 촘촘하게 많이 성장을 하는 모습, 이렇게 잎장도 많이 나 있죠. 어, 제가 이거 좋아하다 보니까 너무 예뻐요. 이렇게 사람마다 로제트 형태라든가 이런 건 다 좋아하는 스타일은 다 틀리죠. 이렇게 해서 타이니버거 했고요. 이 피치스 앤크림은 또 사, 많이들 사셨을 수도 있겠어요. 다육이 정원에서. 어, 이게 삼천 원이에요. 근데 아마도 이렇게 잎꽂이 군생으로 이렇게, 음, 재배를 한 것 같죠. 아직 아가인 거 보면은, 어, 재배 한 몸으로 이렇게 자구가 나왔을 것 같아요. 근데, 어, 이가 어, 뿌리가 이렇게 깊게 박혔나 봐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재배가 됐었나 봐요. 빨리 안 빠지는데요. 오, 이게 생각보다 이 아이가 뿌리가 깊게 박혔나 봐요. 음, 여기서부터 이렇게 깊게 다육이 이렇게 재배한 거 보면은 이렇게 펄라이트나 이렇게 약간은 질석이나 이렇게 섞여 있는 거는 이렇게 고슬고슬하게 잘 털어지고 좋거든요. 뿌리가 이렇게 작지만은 여기서 뿌리가 참 깊게 잘 내렸네요. 아, 이 아이도 와가지고 물을 먹어서 이렇게 다 빗물에 이렇게 되어졌답니다. 얘도 지금 조금 수분이 많네요. 어, 타이니 버거보다는 얘가 흡수 물을 빨리 배출을 했네요. 더 덜 젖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은 흙이 이렇게 좋거든요. 타이니 버거는 이렇게 막 조금 진흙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피치스 앤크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옛날에 또 작년 여름에 보냈나 봐요. 꿀벅지로 목대가 굵은 아이, 로제트가 완전히 형성이 되고 그런 아이 키웠는데 작년 여름에, 아우, 작년 여름에 너무 비가 많이 왔잖아요. 습해서. 그리고 비를 너무 많이 맞았어요. 외출하고 오면은 아주 비가 다 들이쳐가지고 거실에도 막 한강이 될 정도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비를 맞고 또 맞고 <laughs> 수시로 맞았어요. 그래서 어, 피치스 앤크림을 안 키웠어요. 이 아이도 조금은 로제트가 참 예쁜데 저한테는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었어요. 아이고, 너무 이게 로제트가 망가져서 안 좋네요. 그죠? 이런데 가상은 빗물에 다 망가졌어요. 이렇게 자르고, 피치스 앤크림은 노란 화분에 예, 마저 하나 떨어왔는데요. 이번 비에 이렇게 여기에 다 떨어져 나갔어요. 위에서 물이 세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되었답니다. 이런 아이들 이렇게 한 몸으로 이렇게 되었죠. 아마도 이런 아이들 잇꽂이 재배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항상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잇꽂이를 해도 어떻게 이렇게 많이 군생으로 자구가 이렇게 많게 했을까요? 양쪽으로는 약간은 모양은 안 이뻐요. 이게 비 맞아서 떨어지면서요. 그래서, 어, 뿌리는 밑으로 깊게 내려가네요. 이 정도 했답니다. 조심해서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 자구들이 어려서 떨어지겠어요. 그래서 조심조심 완전히 다 깨끗하게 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 노란 화분에 심어주면은 이 아이들은 좀 크면서 목대가 조금 올라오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조금은 이제 올라오겠죠. 목대가 조금은 올라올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은 조금 안심이 되는 게 지금은, 어, 가을이잖아요. 겨울, 봄까지. <laughs> 여름엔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니까 여름에 베란다에서는 제일 겁나죠. 이렇게 또 분갈이를 했답니다. 피치스 앤크림도 분갈이를 했어요. 오늘은 이렇게 또 군생만 하네요. 오늘은 이렇게 분갈이를 여섯 가지를 했네요. 청천, 모란 이렇게 잎장이 화상을 입었어요. 예쁘게 물들어서 빨갛게 <laughs> 물들어서 분갈이 하려고 했는데 아, 분가, 예쁘게 물들기 전에 이렇게 화상을 입었네요. 이 아이도 조금은 약한가 봐요. 피치스 앤크림 이렇게 비를 너무 많이 막 위에서 떨어지는 바람에 이렇게 잎장 다 깨졌고요. 이 아이 백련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외두도 있고 이두도 있고 이러는데요. 어, 군생으로 이렇게, 어, 외두는 잎장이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크니까는 어, 되게 멋있더라고요. 조금 뭐라 그럴까요? 우아한 품위가 있는 그런 느낌의, 어, 잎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네, 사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 달맞이 여기에 세, 세 개를 이렇게 분갈이 해줬고요. 타이니버거 이렇게 이 두 포트 분갈이를 해줬답니다. 비를 맞아서 통통해서 예쁘긴 한데 분갈이 할 때는 조금, 어, 뻣뻣하더라고요. 이렇게 물렁물렁 했을 때 분갈이 하기가 조금 나은데 이 아이는 조금, 어, 물을 먹고 조금 가라앉으면 어, 빈 공간이 생길까요? 지금은 이렇게 빡빡하게 되어져 있어요. 아직 그 지금 물 먹고 통통해서요. 너무 예쁘죠? 보라색, 보랏빛으로 물들었었는데 비를 맞고 많이 빠졌어요. 음, 속에서 이거 보세요. 단단하게 올라오는 거 너무 예쁘죠? 어, 피치스 앤크림은 아마도 어, 이제 조금 자라면서 약간은 위로 올라올 것 같고요. 이 아이는 그렇게 빨리 어, 위로 올라올 것 같지는 않아요. 오랫동안 걸려야 목대가 또 피치스 앤크림처럼 빨리 올라오지 않고 타이니 버거는 한참 있어야 목대가 올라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 아이도 또 분갈이 하다가 세 개는 분리가 되어서 이렇게 꽂아준 상태예요. 그래도 옆에 다 뿌리가 나와 있는 상태라서 음, 빨리 자리는 잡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오늘은 분갈이를 이렇게 몇 가지인가요? 다섯 가지를 해줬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